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쓰는 장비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어, 정말 카알못에다가 <laughs> 그냥 스마트폰으로 찍었다는 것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어, 영상을 막 엄청 무슨 진짜 전문가처럼 되게 예쁘게 잘 찍진 못하더라도 가전주부 정도 찍으면 유튜브 해서 돈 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편집이나 촬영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어요. 일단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는 이 장비들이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입니다. 뭐야, 장비 저렇게 많이 쓰고 퀄리티 저거야? 라고 <laughs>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좀 장비 변천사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제 처음 세 개의 영상은 소니 알엑스백 마크 쓰리로 찍은 거예요. 별도의 마이크나 조명이 없었습니다.
구오육공은 구오오공의 마이너 업그레이드 버전이 좋은데 제가 이미 뜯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배터리를 갈아 끼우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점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일 다녀와서 그냥 시간 날 때 막 급하게 찍느라고 밤에도 찍고 낮에도 찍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밤에 찍을 때 어, 저조도에서 정말 안 되겠더라고요. 조명이 없으니까. 원래 방이 좀 어둡기도 했었고, 그래서 그냥 스마트폰으로 한번 찍어봤는데 웬걸 그게 훨씬 더 예쁘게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갤럭시 에스 세븐으로 촬영을 쭉 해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얼마 전 삼성에서 출시된 갤럭시 북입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살펴볼게요. 본체, 내비게이션 큐브. 하면 다이슨이 오리지널이죠. 저도 다이슨 되게 사고 싶었어요.
그러다가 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했을 때 카메라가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제 얼굴만 찍는 거면 좀 흐릿하게 이렇게 나와도 되는데 저는 어쨌든 제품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품 디테일이 좀 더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렇게 막 이렇게 서치를 해보고 다른 유튜버분들 뭐 쓰는지도 이렇게 유심히 보고 그랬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처음 사게 된 카메라는 이 파나소닉 루믹스 지에이치 포라는 카메라입니다. 이건 그 당시에 신제품은 아니었어요. 지에이치 파이브가 나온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걸 사게 된 이유는 제가 평소에 즐겨보던 이제 유튜버 중에 약간 화면이 예쁘다고 생각했던 <laughs> 유튜버가 파나소닉 제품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 친구 중에 피디였던 친구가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카메라를 사는데 제가 따라갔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지에이치 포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도 <laughs> 따라 산 거예요. 이게 막상 써보니까 장점이 되게 많아요. 뭐냐면 일단은 swivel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swivel이 돼요. 일 인으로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셀프로 촬영할 때 이게 swivel이 안 되면 좀 불편할 때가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내가 지금 찍히는 모습을 보면서 촬영을 할 수 있어서 되게 편했고, 그리고 또 이게 좋은 게 손떨방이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짐벌 없이 이렇게 찍어도 완전 흔들림이 없진 않지만 그래도 막 머리 아픈 그런 흔들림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좋았고, 내장 마이크가 괜찮습니다. 마이크 없이 촬영을 했을 때도 괜찮았어요. 포커스를 정말 못 잡아가지고 오토포커스를 놓고 찍었을 때 계속 이게 나가요. 그래서 화면이 약간 울렁울렁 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는 좀 수동으로 해놓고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얘가 이렇게 또 밝지가 않아요. 밝지가 않아서 어, 어두운 데서 조금 그런 노이즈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아쉬웠어요. 저는 별도의 이제 렌즈는 사진 않았고 그냥 요거 하나로만 계속 촬영을 하다가 어, 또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뭐냐, 이제 브이로그를 제가 주로 많이 찍고 야외에서 촬영할 때도 많고, 전 좀 촬영 환경이 다양한 편인데, 그럴 때 이제 이거 들고 가기가 힘들잖아요. 이거 들고 막 이 삼각대 들고 가기가 힘드니까 그냥 스마트폰을 많이 들고 갔었어요. 근데 스마트폰으로 촬영, 글쎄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뭔가 좀 그냥 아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게 액션캠이었습니다. 에프디알 엑스 삼천 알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밑에 이렇게 모니터가 달려있는 게 R이에요. 일단은 가볍고요. 그리고 화각이 엄청 넓어요. 화각이 넓은 만큼 왜곡이 주변에 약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살짝 이렇게 물고기처럼 얼굴이 좀 귀엽게 <laughs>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언니가 예뻐서 물고기처럼 나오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 오이처럼 나와.
아니야. <laughs> 아우, 또 고마워요. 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 얼굴에 되게 도끼 생긴 줄 알았어. 괜찮아요. 노이즈 조금 끼는데 괜찮아요. 뭐 제이
마이크 일단 괜찮고요. 마이크 괜찮아서 뭐 별도 마이크 없이도 그냥 촬영 많이 했었고, 이거 화각도 좀 좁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원하는 대로 쓸 수 있고, 저는 이제 요즘에 여자분들 특히 브이로그 촬영하시는 여자분들이 그 캐논 빅시아 미니 X? 빅시아 미니 그거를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품절이 돼서 못 산대요. 그거를 찾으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다른 거 말고 차라리 요게 좀 느낌도 비슷하고 사용 용도에도 맞고 가볍고 그래서 그냥 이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액세서리는 다른 거 많이 구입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냥 요 이게 슈팅 그립이라는 거거든요. 저도 거의 이것만 써요. 이게 화각이 워낙 넓어서 셀카봉 이렇게 긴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딱 지지를 바닥에 하면 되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하면 돼서 이것만 사시면은 딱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뭐 포케이 촬영도 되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그냥 맘 편하게 찍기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단점이 없냐? 당연히 있죠. 이 모니터 있잖아요. 이 모니터랑 얘를 따로 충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마이크로 유에스비 그냥 꽂으면 바로 충전되거든요. 그리고 뭐 여분의 배터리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런데 얘는 이 그 cradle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cradle에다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해야 되는 게 조금 불편했고, 얘랑 얘랑 이제 연결을 할 때 좀 버벅임이 있어요. 그래서 불편하고, 만약에 얘를 안 사시면 스마트폰에 앱을 다운받으셔가지고 그걸 활용하셔도 됩니다. 뭐 고프로나 이런 것처럼.
비교해달라 하던데.
이걸로 빌려드릴게요. 아, 아니면 콜라보를 한번 하실래요? 아, 예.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더라. 가전주부님이 사용하신다.
예. 아, 제 거에도 와가지고 서울리아님이랑 고프로 비교해달라고.
누구한테 빌려서 촬영까지 하라는 것까지 알려주시는 친절한 구독자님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산 카메라가 이겁니다. 캐논 엠 식스입니다. 어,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그때 제가 캐논 이오스 엠백 그 촬영을 하고 나서 캐논 색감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때도 이제 단렌즈를 썼었는데, 어, 단렌즈가 되게 느낌 있게 잘 나온다는 거 그때, 그때서야 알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카메라를 찾다가 얘를 샀습니다. 근데 이걸 사자마자 유럽에 제가 가져갔었는데, 어, 여기 떨어뜨렸어요. 그래갖고 아, 이건 나랑 함께 갈 운명이구나. 얘로 찍을 때 여러분들이 얼굴이 빨갛게 나왔다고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얘로 찍을 때 뭔가 목소리가 아련하다 <laughs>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얘는 약간 마이크가 조금 웅웅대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소음도 같이 녹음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뭐 얘는 지에이치 포처럼 이렇게 옆으로 해서 돌리는 이런 방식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위로 딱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마이크를 달면 화면이 안 보이는 <laughs> 그런 사태가 생깁니다. 하지만 밝게 나오고, 지금 어, 앞에 계신 분한테 <laughs> 얘기를 들었는데 이십이 밀리미터면 그렇게 화각이 좁은 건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들었을 때 기준 딱 여기 어깨, 머리 딱 잘리고 어깨까지 딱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광각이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이거는 좀 셀프 캠으로 쓸 때 약간 좀 화각이 좀 좁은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이것도 렌즈를 뭘 다느냐에 따라 달라요. 카메라는 사실 바디보단 렌즈 아니겠습니까? 잘 모르지만 아웃 포커싱이 워낙 잘 돼서 그냥 제품 디테일 것 같은 거 찍으면 되게 좋은 카메라로 <laughs> 찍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주로 사용을 많이 하고, 뭐 최근에는 이걸로도 영상을 지금 많이 찍어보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좀 어떤 느낌 있는 영상은 되지만 그냥 제가 선호하는 그냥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어, 정보 전달이 굉장히 잘 되는 사실적인 영상이 나오진 않고 어느 정도 색감 왜곡도 있고 조금 왜곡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서브 카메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카메라는 이 알엑스백 마크 식스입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알엑스백 마크 쓰리를 썼었더라고요. 그냥 똑딱이 최강자라고 해서 그때도 썼었는데 지금도 이게 똑딱이 최강자이긴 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알엑스백 마크 파이브랑 마크 식스를 비교해 놓은 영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저조도에서 노이즈가 있고, 그리고 얘도 발열이 있습니다. 얘도 그렇고 액션캠도 그렇고 다 소니 거잖아요. 심지어 배터리도 똑같아요. 근데 이게 좀 작은 본체에다가 이런저런 기능을 좀 우겨 넣어가지고 그런지 조금 발열이 있더라고요, 둘 다. 뭐 야외 가지고 나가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저는 포케이 에스로그 필요할 때 얘로 촬영을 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굉장히 작지만 이거 좀 조절을 잘 해가지고 쓰니까 정말 무슨 막 엄청 비싼 바디로 찍은 거 못지않게끔 결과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능력에 따라 정말 최대치가 여기까지 있는 카메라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단점은 마이크랑 그 저조도에서의 노이즈인데, 마이크 같은 경우가 그냥 조용한 데서 찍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화이트 노이즈 같은 게 엄청 잘 들어요, 얘가. 그래서 별도의 마이크가 있어야만 뭐 깨끗하게 이제 음성을 전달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또 이제 마이크 단자가 없어요. 마이크를 따로 꽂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줌이 엄청나요, 진짜. 그래서 혹시 줌 땡기는 거 많이 쓰셔야 되는 분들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마이크로 넘어가 볼게요. 처음 제가 샀던 마이크는 이겁니다. 탁스타라고 하는 거고요. 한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기억도 이제 좀 잘 안 나려고 그래요. 근데 이거는 어, 구독자분 어떤 분께서 제가 마이크를 안 쓰는데 음성이 좀 깨끗하지 않아서 안타깝다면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알리에서 제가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모바일로 연결하면은 이 모바일 잭이 또 필요해요. 그래서 이 모바일 잭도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는 카메라랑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 모바일 잭을 하면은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데도 연결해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가요. 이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뭐 한, 한 사, 오 개월 쓴 거, 한 육 개월까지도 쓴 거 같아. 하나 배터리 넣어가지고. 장난 아니죠. 그리고 이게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좀 추천할 만한데, 이 배터리를 하니까 뭐가 있냐면 전원을 안 켜고 촬영을 해가지고 <laughs> 소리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점점 생기는 거예요. 이게 전원 온오프를 하는 방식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날린 영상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나의 이런 어설픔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마이크가 없을까 하고 보니까 요게 있더라고요. 이 dead cat이라고 하죠. 이 앞에 이 바람막이, 요 dead cat을 빼면 요렇게 조그만 거예요. 이 로데 브랜드의 비디오 마이크로라는 제품이고 한 오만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뭐 별도의 전원이 들어가지 않아서 카메라랑 연결해 놓으면 그냥 마이크 녹음이 돼서 뭐 건전지를 갈거나 전원을 on off 하거나 이런 걸 걱정을 안 해도 돼요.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 요거 추천이에요. 가격도 안 비싸고 약간 그냥 성능도 그냥 그럭저럭 괜찮아서 잘 쓸 수 있어요. 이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Zoom 에이치 원이라는 건데 굉장히 저렴한 에이에스엠알용 그런 마이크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렇게 딱 지금 마이크 생긴 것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이렇게 지향성이라고 하나? 굉장히 지향성이라서 조금만 벗어나도 소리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몸을 들썩들썩 하는 저에게는 <laughs> 안정적인 소리를 녹음을 할 수 없어서 조금 불편하긴 했지만 음질이 좋아요. 근데 이제 이것도 건전지가 들어가고 그래서 메모리 카드도 따로 뽑아야 되고 이래가지고 조금 사용할 때 귀찮더라고요.
책을 소개하기 이전에 나혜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서양 화가이자 작가입니다.
네, 이게 있어요. 근데 이걸 저는 지금 제가 이렇게 핀마이크를 차고 있지만 핀마이크가 없어요, 저는 원래. 그래서 그걸 핀마이크 대신에 그냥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전문 촬영 감독님들이 제가 쓰는 모습을 보고 따라서 구매하시기도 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녹음기인데. 근데 그게 Zoom 에이치 원보다 녹음의 그런 음질은 좋진 않아요. 건전지 넣지 않고 그냥 마이크로 유에스비로 충전을 하는 방식이고요. 그걸로 파일도 이렇게 올 수 있고 따로 뭐 메모리 카드 꺼내거나 그러지 않아도 돼요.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택시를 타본 적이 거의 없다. 어지간한 거리는 걸어 다녔고 조금 멀다 싶으면 자전거를 탔다. 음, 택시가 있긴 있었나 싶기도 하고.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고릴라팟이라고 하죠. 이 고릴라팟 들고 요렇게 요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다 리뷰가 있습니다. <laughs> 위에 띄워드릴 테니까 리뷰를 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이렇게 오 케이짜리랑 삼 케이짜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오 케이짜리는 요렇게 조금 무거운 카메라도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파이브 케이라고 <laughs> 해야지 맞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에 쓸 수 있고, 그리고 요 삼 케이짜리는 사실은 모바일용인데 스마트폰도 쓸 수 있고, 요 위에 요게 원래 같이 달려 있어요. 모바일용이라서. 근데 요걸 떼면 그냥 이렇게 작은 카메라에도 쓸 수가 있어요. 야외 나가고 이럴 때 사실 이런 tripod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럴 때 고릴라는 진짜 너무너무 좋고, 그냥 이렇게 셀피 찍을 때도 좋고 그냥 다 좋아요. 단점은 야외에 나가서 예를 들어 앉아서 찍는 샷이 아니고 서서 찍는 샷이다. 그럼 이 기본 높이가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어디다 올려놓고 찍거나 해야 되는 건 아쉬운데, 사실 뭐 이거 구부려가지고 어디다 매달아서 찍어도 되고 세워도 되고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변형을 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잘 쓰고 있습니다. 그냥 유튜버고 야외 촬영을 좀 한다 싶으시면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이고, 만약에 삼각대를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다, 테이블에 앉아서만 찍는다, 그런 분들도 삼각대 굳이 사지 마시고 요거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거는 짐벌이에요. 자, 짐벌이 어떤 건지 아시죠? 이렇게 수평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카메라를 연결을 하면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여도 완전 고정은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수평을 좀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사실 구독자분한테 선물을 제가 받았습니다. 꽤 비싼 제품인데 뭐 제 이렇게 손 떠는 유혹이 <laughs> 아쉬웠는지 선물을 주셨어요. 감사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자, 이게 있으면 이렇게 약간 훑는 샷이라든지 이렇게 따라가면서 찍는다든지 할 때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뭐 무거운 카메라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가는 제품이라서 이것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만 들고 가면 얘도 이 밑에 이게 있어요. 삼발이가 있어서 이렇게 삼각대처럼 쓸 수도 있어서, 만약에 짐벌이랑 뭐 고릴라 중에 하나만 산다 그러면 저는 짐벌 사는 게 뭐 더 여러 가지로 쓰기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혼자 일하는 경우도 많고 어디 가서 일을 하더라도 이어폰을 끼고 있을 그런 상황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어폰을 별도로 사용하지 않는데, 조금 제가 쓰는 제품 중에 특이할 수 있는 게 요 보스 사운드웨어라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구독자분이 선물로 주셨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스피커예요. 그래서 소리가 밖으로 나갑니다.
어, 그냥 스피커네 이런 느낌인데 여기다 들으면 이 전체가 울리면서
소리가 밖으로 나가서 공공장소에서는 사용할 수 없지만 어, 예를 들어 자전거를 탈 때, 물론 자전거를 타고서는 이 몸을 많이 흔들면 얘가 떨어지겠죠. 하지만 그냥 이걸로 뭐 가벼운 조깅 같은 건 전 괜찮았어요. 뭐 그렇게 쓰거나, 전 혼자 편집할 때 그래도 이렇게 사운드가 아무래도 이 노트북에 있는 스피커보다는 얘가 훨씬 좋기 때문에 요걸로 들으면서 편집 많이 하거든요. 어, 물론 데탑으로도 편집을 하지만 전 주로 노트북으로 많이 해요. 이거는 이천십칠 년에 나온 삼성 노트북 나인 프로, 이게 미국에서 출시된 걸 산 거라서 노트북 나인 펜이 아니고 노트북 나인 프로인데 어, 이렇게 펜 있는 제품 맞아요. 이오육짜리였는데 오일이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그 영상도 제가 여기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이거 뭐 저는 일단 제일 좋은 거는 키감이 좋아요. 키감이 좋아서 잘 쓰고 있고요. 음질은 그냥 보통 수준이에요. 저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어 저는 이거 그냥 내일 꺼진다 해도 후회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우스는 요걸 써요. 어, 요게 엠엑스 애니웨어 투입니다. 로지텍 거고. 이거 쓰십니까? 네. 저 사실 이거는 어, 제이엠님 영상 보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원래 로지텍 거를 여러 가지를 써봤었는데 손에 이렇게 딱 맞는 게 없었는데 얘가 정말 저는 손에 잘 맞고 이거 아니면 편집 속도가 굉장히 더뎌집니다. 그래서 이 마우스는 혹시 단종될까봐 여러 개 더 사놓을까 싶기도 해요. 그리고 이거 흰색 사고 싶은데 국내에서 흰색을 안 팔더라고요. 근데 다만 좀 안 좋은 건 얘가 약간 충전을 좀 자주자주 해줘야 돼요. 생각보다 이게 배터리가 오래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애들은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트폰 없었으면 제 영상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세상에 나올 수 없는 <laughs> 영상이었다. 스마트폰으로 저는 촬영을 정말 많이 하고 있고, 요즘 스마트폰들은 뭐 저조도 같은 데서는 뭐 갤럭시 같은 거는 웬만한 카메라보다 더 밝게 잘 나오기도 하고 뭐 알아서 뽀샤시도 해주고.
그리고 이 삼각대는 사실 제가 산 걸 조금 후회해요. 왜냐면 다리 늘리는 게 이렇게 돌려서 늘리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되게 귀찮아요. 하지만 얘는 이게 돼요. 이렇게 구십 도 요게 됩니다.
아.
그래서 제품 같은 거 항공샷 찍을 때 굉장히 좋죠. 그래서 구매를 한 건데 사실 약간 막 이렇게 평행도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돌려서 빼는 게 너무 귀찮아서 사실 좀 다음에 사면은 그냥 이렇게 탁 해가지고 이렇게 뽑는 방식, 그런 거, 일반적인 삼각대 길이 늘리는 방식, 그런 걸 살 예정이에요. 네, 아무튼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들의 어떤 쉽고 돈을 아끼는 <laughs> 그런 팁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유튜브 열심히 하시길 바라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